할렐루야. <clears throat> 같이 합니다. 첫 열매를 드리라. 자, 오늘 맥추 감사주일을 맞으면서 앞에 있는 아, 저 통통하신 분을 하나 소개하는데, 아, 영국의 아주 유명한 설교가이자 주석가예요. 아, 매튜 헨리라고 하는 분입니다. 목사님들 방에는 아마 이분의 주석서가 이렇게 꽉 차 있을 거예요. 아, 이분이 어느 날 평소에 늘 다니던 골목길에서 강도를 만났습니다. 돈도 빼앗기고 매도 맞아서 얼굴에서 피가 철철 흘렀습니다. 간신히 간신히 몸을 추스려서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가족들이 그 모습을 보고 너무 놀랐겠지요. 그 놀란 가족들을 안심시키고 나서 자기 방 서재로 들어가서 이렇게 기도했습니다. 하나님, 저는 지난 십 년 동안 이 똑같은 골목길을 매일 지나다니면서 그동안 아무런 사고가 없던 것에 대해서 감사가 없었습니다. 그저 무사히 집에 돌아온다는 것을 당연한 일이라 여겼기에 감사가 없었습니다. 주님, 저의 무지를 용서해 주시고 이제부터는 그 골목길을 지나 무사히 집으로 들어올 때마다 감사하는 여생이 되게 하소서. 할렐루야. 사람들이 평범한 일상에 싫증을 많이 내요. 지겹다, 지루하다, 뭐 재밌는 거 없을까? 심지어는 짜증도 냅니다. 뭐 이렇게 맨날 다람쥐가 쳇바퀴를 돌아가듯이 왜 계속 이런 일이 반복돼? 어? 간혹 그런 일상을 또한 당연하게 여기기까지 해요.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면서 이렇게 고백하지요. 모든 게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런 지루한 평범한 일상조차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이고 기적이라는 것을 알아야 된다는 사실이죠. 왜 그럴까요? 우리는 불과 얼마 지나지 않았어요. 코로나 삼 년을 겪으면서 이 평범한 일상을 산다는 게 얼마나 소중한 것이고 얼마나 귀한 것이라는 것을 뭐 달리 설명하지 않아도 뼈저리게 느꼈고 알았을 것 같았, 같습니다. 누구보다도 우리는 이 사실을 잘 알아요. 이 일상 매일매일 반복되는 이런 것들이 다 멈춰지고 끊겨졌던 적이 있어요. 학교도 문을 닫았고 병원도 문을 닫고 흔들리기도 하고 심지어 우리 예배드리는 이 공간도 문을 닫았었어요. 예배가 멈추었을 때 얼마나 속상했는지 아십니까? 주보와 설교문을 접어가지고 집집마다 다니면서 나눠드리기도 하고 방송으로 보라고 여기서 찍어가지고 혼자서 아무도 없는 데서 여기서 설교를 찍어서 여러분께 보라고 올려놓기도 하고, 참 그 속상하고 한편으로 하나님께 죄스러웠던 나날들을 보냈어요. 이 평범한 일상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날이 아니에요. 그 평범한 일상 모든 것이 사실은 하나님이 주신 은혜이고 기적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매일매일 벌어지고 매일매일 진행되는 이 삶을 당연하게 여기지 말아야 된다는 사실이지요. 감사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이 일상을 당연하게 여기지 않는 이 속에서 감사가 나온다는 거예요. 오늘 아침에 눈을 떴어요. 밥을 먹어요. 남편 출근하고 아내가 출근하고 아이들이 학교를 갑니다. 그리고 저녁에 같이 모였어요. 이게 기적이에요. 이게 기적이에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잘 가 했는데 병원 영안실에서 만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무사히 잘 다녀오겠습니다 라고 했던 아이가 저녁에 안 들어옵니다. 당연한 게 아니라는 거지요. 기적이고 축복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말씀합니다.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누구의 뜻이라고요? 하나님의 뜻이래요. 할렐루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뜻은 범사에 감사해야 돼요. 평상시 평범한 모든 일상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뭘 요구하시냐면 감사를 요구하셔요. 야, 너 감사해야 돼. 왜 그런 줄 아십니까? 왜냐하면 우리가 미처 깨닫지 못하거나 느끼지 못하는 그 일상에서도 하나님은 살아서 역사하시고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느끼지 못한다고 하나님의 역사가 멈춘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 모든 순간순간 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 중에서 오늘 이것을 깨닫는 날이 바로 이 감사절, 맥추 감사주일이지요. 어떤 분들이 그래요, 요즘에. 아니, 목사님, 우리는 농사도 안 짓는데, 특히 시골에 있는 교회들도 보리 농사 안 진 지가 벌써 얼마나 오래됐는데 웬 맥추절을 지킵니까? 이거는 다 허례허식 아닙니까? 이건 다 사라진 거 아닌가요? 라고 하면서 굳이 지켜야 되는 것에 대한 의문을 품는 분들이 있어요. 맥추절을 왜 지켜요? 일단은 하나님 명령이거든요. 맥추를 지켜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밭에 뿌린 것에 첫 열매를 거둠이니라 라고 했어요. 이게 뭐라고요? 첫 열매래요. 그러니까 처음 맺는 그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고, 두 번째는 또 뭘 지키랍니까? 수장절을 지키랍니다. 수장절을 지키라. 이는 내가 수고하여 이룬 것을 연말에 밭에서부터 거두어 저장함이라. 수장절은 지금의 추수감사절이에요.
그러니까 이 맥추절과 추수감사절을 연결해서 두 가지를 다 지키라고 말씀하고 있지요. 여러분 아십니까? 느헤미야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갔다가 백성들이 일 차 돌아왔어요. 스룹바벨이 돌아와서 성전을 지었습니다. 성전을 짓고 나서 느헤미야가 이 차로 돌아왔어요. 돌아왔더니 성벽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전만 있고 성벽이 없으니까 보호해주지 못하고 참 위태롭지요. 그때 느헤미야가 칼과 연장을 손에 쥐고 오십이 일 만에 성벽을 건축하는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게 정말 힘들고 어려운 일이거든요. 근데 그때 느헤미야서 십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이런 고백이 나옵니다. 해마다 우리 토지 소산의 만물과 각종 과목의 첫 열매를 여호와 전에 드리기로 하였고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가 왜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는 줄 알아? 이걸 소홀히 해서 그래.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이 첫 열매 드리는 이 고백, 이 신앙의 행위들을 우리가 그동안 뭐 했어? 소홀히 여겼어. 그러니 이제 와서 우리가 정신 차리고 다시 하나님 앞에 믿음과 신앙을 회복해야 되는데 그게 바로 뭔 줄 알아? 첫 열매를 다시 드려야 돼 라고 한 거예요. 여러분, 이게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의미가 있는 것이 맥추절입니다. 그러니까 첫 열매의 중요성을 깨달아야 돼요. 첫 열매라는 게 바로 뭐냐면 여러분, 대표성이 있다는 겁니다. 대표성. 나머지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백 번째, 천 번째, 만 번째의 그 모든 것들을 결정하는 것을 아는 그 대표성은 바로 어디, 바로 어디 있냐면 이 첫 열매 첫 번째 것에 있다는 거예요. 나무의 종류를 확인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나무의 종류를 확인하는 가장 확실한 방법은 바로 뭐냐면 첫 열매를 보는 거예요. 아, 사과가 열렸네. 무슨 나무예요? 배가 열렸네? 감이 열렸네? 아, 이러면 아는 거지요. 너무 쉽잖아요. 그러므로 첫 열매를 이것을 바친다라고 하는 것은 그 나머지 모든 것을 하나님께 바친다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대표성입니다. 근데 이건 곡식, 과실만 말하는 게 아니라 짐승이나 사람도 여기에 포함이 돼요. 첫 번째 것은 다 누구의 것이라고요? 하나님의 것이라는 거지요. 애굽에 내린 열 가지의 재앙 중에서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바로 뭡니까? 장자의 죽음이에요. 이것이 유월절 절기의 시작이거든요. 이 사건 이후로 이스라엘의 장자들은 다 누구의 것이 되었냐고 말씀하냐면 하나님의 것이라고 말씀해요. 그래서 이 첫 번째 난 것들은 다 짐승의 첫 번째 새끼든 사람의 첫 아이든 간에 다 하나님께 드리게 돼 있어요. 근데 어떻게 드립니까? 여러분 드려보셨어요? 그래서 그 첫 아들을 하나님께 바칠 때에 대신해서 바쳐진 사람들이 있습니다. 나의 첫 아들을 대신해서 바친 사람들이 바로 누구냐면 레위인들이에요. 레위인들.
원래는 나의 모든 첫 번째 아이들을 다 하나님께 드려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 가서 서서 봉사했어야 돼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대신 바쳐지게 한 사람들이 바로 십팔 절에 보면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누구를? 레위 사람들을 취하였다. 그래서 레위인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사장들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회자들이 있는 거예요. 나에게 내가 드려야 되고 내가 대신 해야 될 것을 그들 나 대신 하나님 앞에 서서 섬기고 봉사하게 만드는 그 첫 열매로 드려지는 대표성이 바로 이 레위인들에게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첫 아들을 대신해서 레위인을 세우셨고 레위인들을 성전에서 일하며 십일조와 첫 열매를 가지고 이들이 살게끔 하나님이 그렇게 만드셨어요. 그래서 맥추감사 예물로 어떻게 하냐면 레위인과 객과 함께 즐거워하라는 말씀이 나와요. 신명기 이십육 장 십일 절 말씀 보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와 네 집에 주신 모든 복으로 말미암아 너는 누구랑? 레위인과 너희 가운데 거류하는 누구랑? 객과 이 떠돌이 나그네들, 손님들, 그들과 함께 뭐 하라고요? 즐거워해라. 할렐루야. 그러니까 여러분 저와 함께 즐거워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과 함께 하시길 축원합니다. 여러분 사이에 찾아오는 객이 있더라도 문전박대하지 말고 함께 즐거워하는 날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느헤미야 십 장 삼십오 절의 이 고백이 바로 그거예요. 우리가 그동안 해야 되는 이것을 안 했다는 거예요. 우리가 소홀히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우리가 바벨론에서 포로로 잡혀서 이제 잡혔다가 고생하다 돌아와서 보니까 가장 먼저 깨달은 게 바로 뭐냐? 이 첫 열매를 드리는 거다 이거예요. 이걸 깨달았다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앙이 무너지고 결국 이 모든 것들이 다 등한시 되니까 레위인들이 성전에서 살 수가 있어요, 없어요? 없지요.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서야 될 사람들이 사라진 거예요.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대신해서 해야 될 모든 것들이 다 끊어진 겁니다. 그래서 신앙이 무너지고 교회가 문을 닫고 레위인들이 사라지고 결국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바벨론이 쳐들어올 수밖에 없는 거지요. 바벨론에 다 뺏길 수밖에 없는 거지요. 이거를 우리가 잘못했다. 그러니 첫 열매로 가는 것은 단순히 농사를 져가지고 첫 수확을 해서 그 나락을 드리는 게 의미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이 첫 열매를 통해서 우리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 속한 것이고 하나님께 다 드리겠습니다라는 의미가 있는 거예요. 이걸 다시 회복하겠다라는 것이죠. 이 첫 열매가 얼마나 중요하냐면 사도 바울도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다가 사흘 뒤에 부활하신 예수님이야말로 우리의 무엇이 되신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다. 그러니 이 말이 무슨 얘기입니까? 예수님이 첫 번째 부활하셨으니 예수님을 믿고 따라가는 모든 사람들은 두 번째, 세 번째, 천 번째, 만 번째 부활의 역사를 볼 것이다. 예수님이 그 첫 번째 대표성으로 다 보여주셨다라는 말씀이에요.
또 고린도전서 십오 장 이십삼 절에 그러나 각각 자기 차례대로 되리니 먼저는 첫 열매인 그리스도요 다음에는 그가 강림하실 때에 그리스도에게 속한 모든 자가 뭐라고요? 다 부활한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저와 여러분이 다 주 안에서 부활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에게는 죽음조차도 그렇게 슬픈 게 아니에요. 우리보다 먼저 앞서간 우리의 친구들, 선배들, 우리 믿음의 동료들 반드시 주 안에서 다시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것을 지키는 날이 바로 뭐냐? 맥추절이고, 다른 절기로 말한다면 다른 말로 하면 오순절이에요. 오순절. 이 오순절이 일어난 바로 그 달이 맥추절입니다. 같은 이름이에요. 맥추절은 다른 말로 하면 성령이 임하신 날이 바로 오순절이에요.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이라고 말하잖아요. 그러니까 마가의 다락방에 성령이 임하신 그 날이 무슨 날? 오순절이고, 다른 절기로 말하면 또 무슨 날? 맥추절이에요. 그래서 맥추절기는 성령 강림 주일과 맞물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오늘 이 절기 가운데 이게 성령 강림 절기에 지키는 이유도 여기 있고요. 이 날을 다른 날로 가리켜서 칠칠절이라고도 이야기합니다. 어, 칠칠에 사십구 다음에 오십 일이지요. 어, 그때에 이 우리가 부활절을 지키고 나서 오십 일째 되는 날이 바로 이때이기도 합니다. 자, 그렇게 해서 예수님이 이때에 말씀하신 것 두 가지 역사가 있는데, 요한복음에 보면 이 성령이 임하시는 사건에 대해서 두 가지로 말씀하셨어요. 성령이 어떤 방식으로 역사하느냐? 사 장 십삼 절에서 이 십사 절 말씀 보면 이, 이 여인에게 했던 말씀인데요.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이 물을 마시는 먹는 자마다 다시 목마르려니와 내가 주는 물을 먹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니 나의 주는 물은 그 속에서 영생하도록 솟아나는 뭐가 된다고요? 샘물이 되리라. 이게 뭘 가리켜 하신 말씀이에요? 성령이에요, 성령. 예수님이 주시는 물은 뭐 같다? 샘물 같대요. 영원히 끊어지지 않고 목마르지 않는 샘물 같답니다. 이게 첫 번째, 예수님 말씀하신 성령의 역사 첫 번째 뭐? 아, 가르쳐줘도 대답을 안 해. 뭐라고요? 샘물, 샘물 같다. 두 번째, 요한복음 사 장, 아, 이것도 아니에요. 요한복음 뒤쪽에 그 나오는 말씀인데 제가 잘못 기록했네요. 명절 끝날 그 큰 날에 예수께서 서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성경의 이름과 같이 그 배에서 무엇이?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하시니 그래요. 자, 이는 그를 믿는 자의 받을 뭘 가리켜 하신 말씀이라고요? 성령. 자, 두 번째 뭐 같아요? 생수의 강. 첫 번째는 뭐 같아요? 샘물. 두 번째는 강, 강, 강.
성령의 역사가 때로는 뭐처럼 터져나옵니까? 샘물처럼 터져나오고, 그리고 성령의 역사가 또 어떤 때는 뭐처럼 나와요? 흐르는 강물처럼 확 쏟아져 내려가는 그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면 이 두 가지를 들으면 어떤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에이, 그러면 샘물은 별로네. 강물이 더 좋은 거 아니에요? 이왕이면 그냥 크게 넓게 그냥 깊게 흐르는 그 강물의 역사가 더 좋지. 쫄쫄쫄 솟아나는 샘물이 뭐가 좋아? 라고 말하는 분이 혹시 있을지 모르겠어요. 이왕이면 샘물보다 강물이 더 좋지 않습니까? 라고 말하거나 표현하거나 느끼는 분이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이거 조심해야 돼요. 예수님께서 샘물을 말하고 강물을 말하는 건 비교하라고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령의 역사가 뭐가 크냐 작냐를 비교하라고 판단하라고 주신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성령의 역사가 크면 좋은 거고 성령의 역사가 작게 일어나면 조용히 일어나면 나쁜 거냐? 절대 아니에요. 성령의 역사는 여러분 뭘로 알아야 되느냐? 그게 진짜냐 가짜냐 이걸로 알아야지. 성령의 역사가 크냐 작냐. 열 명이 모인 교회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는 건 별로고 만 명, 천 명, 천 명, 만 명이 모이는 교회에 성령의 역사가 일어나면 그건 좋은 거야? 착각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게 아니에요. 성령의 역사는 그게 진짜 성령님의 역사냐 아니면 마귀의 역사냐, 이게 중요한 거지. 크냐 작냐로 절대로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사실을 명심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무엇보다 성령의 역사는 살리는 역사예요. 교회를 살리고 생명을 살려내는 게 성령님이 하시는 일이고 역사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성령의 역사는 결코 시시한 것은 없다는 거예요. 조용히 와서 나를 만져주시고 내 어깨에 조용히 손을 얹어주실 때도 있고, 때로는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나 몰래 위해서 기도해 주실 때도 있고, 나를 위해서 애써서 먼저 하나님 앞에 중보하실 때도 있고, 조용히 나보다 모든 것을 앞서서 계획하실 때도 있어요. 미처 내가 모르는 거예요. 그것을 시시하다고 나를 돌보지 않는다고 착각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때론 조용하기도 하지만 때로는 우리 모두가 모인 곳에서 방언의 역사도 예언의 역사도 기적의 역사, 축복의 역사, 치료의 역사도 나타날 수도 있다는 사실이에요. 어떤 것이 되었던 성령님의 역사하시는 게 중요한 거다는 얘기입니다. 이것이 일어나는 날이 바로 어떤 날이냐? 오순절, 마가의 다락방의 역사이고, 중요한 것은 그날이 바로 맥추 감사주일이라는 얘기예요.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이 바로 뭡니까? 그러므로 샘물이 없이는 강물도 없다는 사실을 깨닫는 거예요. 작고 조용하고 미미한 것이지만 이것이 없이는 큰 역사가 일어나질 않아요. 어떤 분이 그런 것을 썼더라고요. 나비의 작은 날개짓 하나가 바다 건너 태평양에 큰 허리케인을 만들어낸대.
성령님의 역사가 바로 그래요. 마찬가지로 이 맥추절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은 바로 뭡니까? 첫 열매가 없이는 나머지 열매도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맥추절의 첫 열매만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그 뒤에 따라 나온 아까 우리 출애굽기 이십삼 장의 말씀 보면 수장절도 지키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랬지요? 수장절. 수장절이 바로 뭡니까? 그 여기는 첫 열매만 중요한 게 아니라 나머지 모든 열매를 맺어하는 추수하는 그날 수장절, 추수의 감사절까지 그때 모든 것이 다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일상의 삶에서 성령님의 작은 지시와 뜻을 따르고 순종하는 사람만이 더 크고 놀라운 역사를 볼 수 있다는 것처럼, 작은 샘물이 큰 강물을 이루는 것처럼 바로 오늘 이 맥추절의 감사와 기쁨 첫 열매의 신앙은 수장절의 나머지 모든 것의 풍성함의 역사와 맞물려 있다는 뜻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일상의 삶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성령님의 음성을 우리가 들어야 돼요. 민감해야 돼요. 그 작은 것 하나 순종하지 못하면서 어떻게 여러분 우리는 크게 역사하시고 큰 것만 이루어달라고 하는 그 강물의 역사만 기대할 수 있냐고요. 그게 도적의 심보 아닙니까? 강도의 심보예요. 수고하지 않고 거둬들이려고 하는 그 심보를 우리가 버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 열매를 무시하면 다음 열매가 없어요. 사실 여러분 첫 것을 생각해 보세요. 나도 첫 아들이에요. 저도. 큰 애가 별 볼 일 없더라고. 어떤 분이 그래요. 농사 짓는 분들이 큰 거는 문열이래. 첫 과일은 사실 별거 없다는 얘기예요. 시큼하고 털털하고 모양도 별로일 때가 많아요. 근데 하나님이 그것을 원하십니다. 왜요? 그 첫 것이 나머지 것을 대표하고 그게 없으면 나머지 열매가 없기 때문에 그래요. 성령의 첫 열매를 인정할 때 다음 열매가 찾아오고 또 다른 나머지 모든 역사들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맥추감사절에는 성령님께 민감해지는 절기를 말합니다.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가 민감하게 여길 줄 알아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여서 일상에서 모든 삶에서 항상 감사하고 기뻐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아무리 작아도 성령님의 역사에 민감하고 그걸 소중하게 여길 수 있어야 돼요. 아무리 작고 시시한 것이라 할지라도 그것을 놓치고 그 첫 번째 것을 그 마음을 잃어버리면 나머지 역사 없어요.
내게 다가오는 그 작은 것들에게 민감할 때, 작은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을 우리가 듣고 그것을 마음에 새겨놓을 때 강물의 축복이 일어납니다. 샘물과 같이 솟아나는 것을 정말 기뻐하는 사람은 강물의 축복이 이어져요. 첫 열매의 축복을 기억하는 사람은 나머지 모든 수장절의 풍성한 축복이 뒤따라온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 맥추절에 강물이, 샘물이 강물이 되는 축복, 첫 열매가 풍성해지는 축복의 열매를 맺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귀한 말씀 앞에 서서 그 믿음으로 살아가는데 때로 작고 조용하고 연약하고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을 때는 그저 그냥 별것도 아니라는 식으로 감사하지도 않고 기뻐하지도 않고 하나님 앞에 서지도 않고 그냥 넘겨버릴 때가 얼마나 많은지요. 주님, 그러나 그 모든 일상에서의 작은 삶을 소중하게 귀하게 여겨야 그 뒤따라오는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강물같이 쏟아지는 성령님의 역사를 우리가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주 앞에 서서 이 첫열매의 믿음과 신앙을 귀하게 여기는 자들 되게 하시고 오늘의 감사와 기쁨이 이어져서 충만해져서 하나님 수장절에 추수감사절에 놀라운 축복을 보는 자들 되게 하시고 샘물과 같은 성령님의 조용한 역사를 기대하며 고대하며 민감해질 때에 강물처럼 쏟아지는 성령의 놀라운 역사를 또한 맛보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께서 함께해 주시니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